십일 호 부동산 대책 발표 이후 온갖 사람들이 온갖 소리를 하고 있는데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서 일 분 안에 요약해줄게. 현재 가장 많이 거론되는 논점은 크게 두 가지야. 첫째는 이번 대책에서 세제 개편이 빠졌다는 것. 두 번째는 공급 확대 방안이 부족하다는 것. 우선 정부는 세제 개편도 검토하겠다고 밝히긴 했는데 그 시기나 방향은 아직 정해진 바 없어. 기획재정부 장관, 차관, 대통령실 정책실장, 국토교통부 차관 등 정부 고위 인사 등은 세제 개편이 필요하다고 말하긴 했어. 요지는 보유세를 강화하자. 그래서 고가 주택을 가진 현금 부자들의 부담을 늘리면 주택 보유 수요가 줄어들 것이다. 대신 거래세는 낮춰서 거래를 더 활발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구상이야. 다만 일각에서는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가 자산가들의 반발과 지지율 하락 리스크까지 감수하면서 세제 개편을 강행할 가능성은 낮다는 의견도 나와. 또 한국 부동산 시장에는 여전히 다운계약서나 탈세 등 위법 거래들이 판치고 있는데 거래 투명성이 보장되지 않는 상황에서 세제 개편은 무의미하다는 지적도 나오지. 다음은 공급 문제야. 야당은 서울 도심의 공급을 늘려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고 오세훈 서울시장도 이번 부동산 대책이 재건축, 재개발 등 서울시 공급 확대 사업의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우려했지. 진짜 필요한 곳에 공급은 충분히 늘리지 않은 상태에서 수요만 누르면 거래는 얼어붙고 집은 더 귀해져서 가격이 왜곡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거야. 앞으로도 여러 논의들이 이뤄질 텐데 어쨌든 우리 모두가 원하는 건 집값이 안정돼서 마음 편히 내 집에 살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부디 그런 날이 오길 바라보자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안녕.